안녕하십니까. 경북도민방송의 설윤지 기자입니다. 예천군 농업기술센터는 올해 처음으로 리빙랩 소비자 평가단을 운영하면서 23일 오후 1시 관능검사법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소비자 평가단 26명을 대상으로 오각을 통해 식품의 특성을 파악하고 평가하는 방법으로 이론 교육을 하고 현재 개발 중인 7종류의 제품에 대한 맛평가 실습 교육을 병행했습니다. 리빙랩 시스템이란 상품 기획 단계부터 소비자와 연계해 구매력 높은 가공상품을 개발하고자 조성된 신개념 운영 방식입니다. 농산물가공기술지원센터는 농산물의 고부가가치 창출을 위한 가공상품 생산을 위해 2023년 제품개발실을 조성하고 소비 트렌드를 반영한 상품개발 전용 공간을 구축했으며, 지난 7월 식품에 관심 있는 국민 26명을 소비자 평가단으로 구성하고 올해 총 14종의 농산물을 활용한 27종류의 제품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성백경 농업기술센터 소장은 소비자 평가단을 활용해 전문적인 평가 시스템을 통한 개발 상품의 품질 개선으로 인기 있는 가공상품 출시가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